이게 천구백삼십이 년에 올림픽 챔피언의 뜀틀 경기입니다. 이거는 우리의 위대한 양학선의 천구백, 이천이십이 년의 뜀틀 경기죠. 인간의 디엔에이가 한 팔십 년 만에, 어, 바뀌었을 리가 없고요. 그리고 천구백삼십이 년의 올림픽 챔피언이 이천이십, 이천십이 년의 양학선보다 노력을 덜했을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클래스가 다르지 않습니까? 이건 축적된 노하우나 전달된 자산의 차이일 겁니다. 이천십이 년의 양학선의 출발점과 천구백삼십이 년의 올림픽 챔피언의 출발점이 달랐던 탓일 겁니다. 칠십 년간 축적된 검찰의 수사와 재판에 대한 역량은 대한민국 국민의 자산입니다. 여러분은 대한민국